안녕하세요. 곤식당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많이 드세요. 돈가스. 간담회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공부의 방법이라든가 뭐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그 말씀해 주시기 바라고, 뭐 처음 뵙는 분도 계시고 뭐 계속 몇 번 뵀던 분들도 계시고, 그렇죠? 근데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너무 창피하지 마시고. 근데 방법은 자꾸 이제 뭐라 그러지? 딴 점 펴는 게 문제예요. 그죠? 그렇게 그냥 믿고 오면 된다고 해도 그냥 뭐 5월 되고 7월 되고 이런 불안하니까 이것저것 막 기웃기웃 거리다가 자료만 이빠이 받아오고 결국은 상처받고 모아놓고 못 풀고 근데 이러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한 가지 제가 수업할 때마다 얘기했는데 수업해서 시간이 없어 말씀 못 드렸지만 어느 강사 수업을 들어도 시험 떨어지게 하는 강사는 없어요. 솔직히. 근데 아까도 잠깐 설명드렸습니다만 얼마나 덜 힘들고 덜 지치고, 그죠? 나름대로 효율적으로 하느냐라는 건 좀 다르죠. 저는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효율적인 강의를 추구하고 효율적인 학습을 추구하는 거예요. 시간 낭비하지 않게. 그렇죠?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모색을 해보셔야 돼요. 그냥 뭐 주구장창 뭐 듣지 보지 이것저것 무슨 뭐 자료 공부 구해 놓지 놓고 막 못 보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의 문제점을 좀 개선을 하시면서 하면은 문제가 없을 거예요. 지금 이제 시작이니까, 그죠? 그럼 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질문들 해보세요. 국토계획법부터 뭐 개발법, 정비법 뭐 등 나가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 가끔 무식한 말 하는 분이 뭐냐면 정비법을 버릴까요? 이거 아니거든. 건축법을 버릴까요? 이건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 법 자체를 뭐를 버리란 아니라는 거지. 그게 아니라 그 법 안에서 챙겨줘야 될 게 있는 거고 그 법 안에서 버려줘야 할 게 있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수업을 하다가 중간중간에 별 많이 주는 거 위주로 이거를 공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절대 여러분 의심하지 말 게 뭐냐면 제가 20년을 강의하면서 지금 정도의 양을 하면서도 60% 가까이 안 나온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아무리 안 나와도. 그냥 기본적으로 뭐냐면 우리가 중하위 수준에 대한 부분에 대한 거를 24문제를 정확히 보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자꾸 그 말을 안 들어요. 그리고 친구 말한 대로 버릴 건 버려야 되는데 되려 버리지 않고 또 데리고 와요. 딴 걸 더 데리고 와. 그리고 말하자는 거 있잖아요. 말하자는 거 잊지 말라고 하는데 꼭 읽어요.
꼭 읽고 모르겠다고 승질내요. 예? 그리고 질문하러 와. 그럼 내가 이거 안 가르친 거니까 하지 말라고. 나와도 할 수 없다고. 그러면 또 안 가르친다고 또 뭐라 그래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 강사마다 특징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쌤이 그냥 하라는 거 위주로 보는 게 맞아요. 일단은. 그리고 공법에서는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이렇게 봐요. 10번을 시험 봤는데 한두 번 나오는 건 안 하는 게 맞아요. 심하게 말하면 10번을 시험 봤는데 3번 정도까지는 안 하는 게 맞아. 6, 7번 나오는 거 있죠. 그거를 보는 게 맞다는 얘기야. 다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주의할 건 법 자체를 버리는 건 아니에요. 이거 오해를 되게 많이 해요. 법 자체를 버려. 그러면 배려버리는 거야, 한마디로. 그죠? 그렇게 안 해야 돼. 근데 어떤 과목이든 그 과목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무한반복해서 어쨌든 내가 알 수 있게. 참고적으로 지나간 우리 뭐 이 30회 문제도 과년도에 비해서 뭐 21% 합격생에 불과하던 게 36%가 붙었어요. 요번에 30회 때. 근데 그 이유는 중하 수준의 문제들이 워낙에 많아서. 중하 수준이. 그걸 실수하지 않았으면 맞추는 건데 그걸 무리하게 이것저것 다 챙기다가 내가 얘기하잖아요. 쉬운 거는 기억이 안 나서 틀리고. 아까 그 기억나죠? 건축법에서. 축조 신고하는 공작물. 근데 그렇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그걸 뭐 제대로 안 해온 거야. 그 다음에 틀리는 거지. 그럼 뭘 맞춰? 그러니까 어려운 거 버리고 쉬운 거 정확히 알라고 반복하는 게 최선의 방법이고요. 공법은 그래요. 하지만 맨날 얘기하듯이 중개사법 같은 경우는 그러면 안 돼요. 그건 철저하게 다 외워야 돼. 어떻게든 간에. 방법이 없어요. 중개사가 80이 안 나오면 붙기 힘들어요. 그래서 공법은 60점 데드. 중개사는 80점 데드가 돼야 돼요. 그래야 공시가 몇 점이 나오든 간에 붙는 거예요. 그 공시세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거기 집중을 못해도 나중에 되면 집중을 그쪽에 또 해야 돼요. 근데 나중에 또 그거 하다가 9, 10월에 민공이 빵꾸가 나. 마지막에. 그게 또 점수가 안 나와요. 당장 지금 민법을 보잖아요? 그러면 지금 보면은 막 한 달, 두 달 동안 열심히 보면은 한 80점 나와요. 그러다가 한 달 안 보죠. 또 하얘져. 그러니까 월, 화, 수, 목, 금, 토 이 날까지 지켜야 돼요. 제발 좀 민법 한 달, 공법 한 달, 개론 한 달 이렇게 하지 말고. 그렇죠? 근데 말을 안 들어요. 중요한 건. 하란 대로 안 하신다니까, 사람들이. 그게 중요한데. 그렇죠? 그러니까 그 중요한 부분 버리는 거는 계속 이제 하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공법은 그림책의 범주를 넘어서는 거는 안 해요. 근데 저 수준이 정확히 다 알면 70, 80 나와요, 사실.
기본적으로. 근데 문제는 자주 안 보게 되면요, 어디 있는지 못 찾는 게 문제예요. 못 찾아. 자주 봐야 찾는데. 그죠? 그러니까 방법은 뭐 단권화된 교재를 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봐야 돼. 시험 볼 때까지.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들이 쓰는 단권화된 책 쓰지 않습니까? 그거를 믿으세요, 그냥. 근데 그걸 못 믿고 딴 걸 더 구하게 되면 거기서 이제 엇박자가 나버리는 거예요. 어떤 시험이든 강사든 간에 떨어지긴 않아요. 믿으시면 좋겠어요. 복습은 초시생 기준으로 보면은 인강을 다시 보는 게 맞아요. 특히나 공법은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게 들을 땐 아는데 몰라요, 잘. 혼자 보면 가뜩이나 그림책을 보면 짧잖아, 또 말이. 이 말이 짧네, 이 자식이. <laughs> 이러면서 이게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동영상을 또 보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1.5배속 정도 들려요. 제가 발음이 좀 정확한 편이라 들려요. 2배속까지도. 진짜 내가 들어봤어, 들려. 그러다 보니까 복습은 될 수 있으면 초시생은 동영상으로 하시고, 만약에 초시생 아니시면은요, 혼자 학습이 되죠. 그럼 그럴 필요 없어요. 혼자 학습이 되면 혼자 봐도 돼. 그럼 훨씬 짧아지지, 시간이. 한 두어 시간만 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동영상 보려면 1.5로 봐도 4시간 수업이면 2시간 반은 들어야 되니까 얼추. 좀 걸리지. 근데 어쨌건 동영상을 계속 봐야 돼요. 전철 탈 때나 뭐 할 때나 mp3나 뭐나 듣는 게 최고야. 처음 하실 때. 그리고 본인이 알아요. 내가 이걸 알고 있는지 잘 모르는지를. 그럼 본인이 모르겠다고 하면은 동영상을 듣는 게 맞고, 그림책을 봐도 알겠으면 그 위주로 보시면 되고, 그렇게 하셔야지. 그러니까 결석만 하지 않아도 좋아요. 결석만. 동영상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일주일에 반을 못 봐요. 그리고 보나마나 한 두 달 지나잖아요. 그럼 3월 돼요. 그러면 앞에 거 한 개도 못 봤는데 어디부터 봐야 되죠? 이런 질문이 들어와요. 7월 되면 난리가 나요. 1, 2, 3, 4, 5, 6 뭐 들어야 되죠? 이미 늦었는데. 그래서 1차부터 하세요 말하고 싶지만 어떻게 그 말씀 없잖아. 용기를 내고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죠? 근데 어쨌건 한 번에 붙으려면은 11월 적어도 1월쯤엔 와야 돼요. 한 방에 붙으려면. 대부분 여름쯤에 오시는 분들은 그게 될 거라고 오지만 대부분 다음에 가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 집사람도 수강생이었다고 얘기했잖아요. 12년 전에 야간반에서. 맨날 나만 보고 있더니 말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이 7월에 와서 그 다음에 붙었어요. 그렇죠. 근데 그것도 쉬운 것도 아니에요. 그것도. 중개하시면 안 쉬워요. 그러니까 복습은 정리하면 초시생은 동영상 활용하시고, 초시 아니라 그림책 보고 혼자 학습이 되시면 그런 분들은 혼자 해도 되는데, 만약에 혼자 해도 된다고 느끼면서 그림책하고 기본서를 보는데 강의 들었던 시간보다 시간이 더 들어. 그러면 안 돼. 하면 안 돼. 그러면 동영상 봐야 돼. 본인 관리가 안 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복습은요, 4시간 수업했으면 저는 2시간이면 충분하다고 봐요. 이거를 한 번에 외워서 외워지는 게 아니에요. 다음에 또 봐야 돼. 반복수를 늘리는 게 중요하지 한 번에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번 볼 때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그죠? 그냥 다음번에 또 볼 거니까 그 시간에 빨리 돌리고 한 번 더 보는 게 나아. 덜 지루해, 그게 더. 그죠? 저도 혼자 공부할 때요, 만약에 문제집 원고를 써야 돼. 근데 이걸 하루 종일 쓰죠? 머리가 안 돌아가. 그러면 오전만 얘를 쓰고 오후엔 딴 일을 해. 그리고 또 딴 일을 해. 이러면 덜 지루하거든요. 그걸 본인이 파악을 해야 돼요. 효율적인 공부의 방법을. 복습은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3월 달까지 솔직한 감정을 얘기하면요, 난 기본서는 필요 없다고 봐요. 솔직한 감정을 얘기하면 필요 없어요. 하지만 왜 하는 거냐면 기본서를 보는 이유는 적어도 기본적인 조문을 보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1, 2월 달하고 11, 12월 같은 경우에는 아는 사람이야 필요가 없지만 초시생들은 도대체 뭔지 하나도 모르는데 절차를 쫙 나열했으면 압니까? 모르지. 그러니까 눈으로 읽기 좋게 혼자 읽을 수 있게 참고할 수 있게 한번 봐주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깐다고 이해하시면 되죠. 어떻게 보면 11, 12, 1, 2월만. 그리고 3월 되면은 개정이 되기 때문에 개정된 거 감안해서 요약집이 나와서 작은 사전이 나오는 거예요. 그 요약집이에요. 그리고 그림책으로만 보면 또 짧으니까 이해가 안 가는 면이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요약집 보면서 참고하라는 얘기죠. 요약집도 사실은 3, 4월 달에 보고 나면 그것도 거의 안 봐요. 5, 6월은 또 무조건 그림책이에요. 계속. 1년 내내. 그러니까 그림책을 잘 보려고 기본서를 보는 거예요. 그림책을 잘 보려고 요약집을 보는 거고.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기본서 과정은 기본적으로 한번 읽어본다는 취지예요. 따지고 보면. 만약 상상을 해보세요. 기본서 수업한다 내가 그래가지고 칠판에 판서 하나도 안 하고 책만 읽어줘요. 그럼 뭐라고 할 것 같아요? 누가 한글 모르냐? 대부분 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설명을 쭉 하고 목차를 본 다음에 뼈다귀를 짜고 이 봐봐요. 원 조문이 이거죠? 라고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사실은. 요즘에 확인시켜주는 조문들이 뭐냐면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조문. 그리고 1, 2월에는 좀 더 추가하겠죠? 조문들 볼 때. 그리고 나중에 그 문장이 이해가 안 가면 기본서 참고해 보는 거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그래요. 그림책까지 보다가 이거 왜 이러지? 뭐지? 그럼 기본서 봐요. 왜 이러지? 조문 확인해 보는 거죠. 그런 식의 역할인 거예요. 기본서는. 요약집은 얇은 사전이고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요약집이나 기본서 가지고 반복해 돌려서 시험 보는 건 불가능해요. 왠 줄 알아요? 저번에 수업할 때 얘기했다시피 10월 31일 일주일 전 있잖아요. 일주일 전부터 그 일주일 동안에 전 과목을 다 볼 수 있어야 돼요.
왜? 일주일 지나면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전 과목을 다 봐야 되기 때문에 단권하는 자료가 필요한 거예요. 그걸 하지 않으면 절대로 남아있지가 않아요. 아까 전에 내가 얘기했잖아요. 민법본이라고 두 달을 보냈어. 그리고 한 과목씩 했어. 두 달 민법, 두 달 개론, 두 달 공법. 그럼 6개월 지난 다음에 법률 사실 기억날까요? 기억 안 나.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그 마지막에 일주일 동안에 단권화돼서 다 볼 수 있는 실력, 이걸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과목마다 단권화를 시켜야 돼요. 저처럼 이제 처음부터 주는 사람이 있고, 뭐 중간에 뭐 기본서 보고 요약집 보고 나중에 주는 분도 있고, 저는 근데 처음에 주는 게 맞다고 봐. 그래야지만이 조기에 빨랑빨랑 외워야 할 양만 볼 수 있거든. 그쵸? 그러면은 거기서 나오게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문제는 체계를 알면서 라인을 챙겨놔야 돼요. 그리고 기본서는 조문 정도만 확인하는 정도죠. 그리고 만약에 한 번 정도 체크되고 나죠, 기본서가. 그러면 그 다음에 할 때는 대부분 기본서 안 봐요. 볼 필요가 없거든. 왜? 다 본 내용들이니까. 그냥 외워야 할 거 그림책으로 외우면 되는 거잖아요. 그 대부분 기본서는 처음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솔직히. 옛날에 저 박문과에 했을 때는요, 기본서 거의 안 봤어요. 처음에는 한 번만 봐줬지. 11, 12년 1, 2월 달에만. 그죠? 근데 우리 메가랜드는 요번에 11월부터 기본 과정을 진행하기 때문에 두 달 빨라진 거야, 지금 여기가 지금. 대신 기본서 두 번 보는 셈 돼버리는 거지. 그죠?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입문과정 아니라 쓸데없이 시간 보는 것보다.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기본서는 활용하셔야 돼요. 절대 기본서를 놓고 계속 읽어요. 이러면 안 돼요. 이런 분들이 장수예요. 기본서는 계속 읽는 게 아니야, 이거는. 그냥 참고서야. 공부하다 찾아보는 거야, 모르겠으면. 그러니까 기본서 보고 자습을 하니 밤 10시까지 복습이 안 끝나는 거야. 안 그래요? 아니, 3시간 반 수업을 두고 10시인데 아직도 복습이 안 끝났다는 거야. 왜요? 이것저것 읽어보느라고요. 아, 기억 한 개도 안 나. 그죠? 좋은 방법이 아니야, 그거. 그죠? 우린 붙는 게 목적이에요. 뭐가 목적이라고요? 합격의 목적이에요. 학습 목적이 아니에요. 그 점을 꼭 기억하세요. 지금 시기의 문제는 필요 없습니다. 아침에 주는 것만 하세요. 먼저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문제들이 시중에 출간된 책들이 다 올해 교재가 아니에요. 문제집은. 문제는 기본적으로 월별로 나오는 시기가 있거든요. 기출은 3월, 객관식은 5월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나온 문제는 지난 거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거대로 하시면 되고, 말씀하신 대로 가장 좋은 방법은 과목마다 아침에 일일학습을 주는 문제가 있어요. 빵꾸나 OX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거를 반복해보는 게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아침에도 한 30분 정도 먼저 오셔가지고, 그죠? 지금 네 번째 거잖아요. 그러면 오늘 거 풀고 1, 2, 3주 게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면 4주 내내 거를 다 보는 거야, 아침에 와서. 그 아침에 30분 한 시간은 저는요, 솔직히 이런 말을 해요. 낮 시간 4시간 공부보다 아침 1시간이 훨씬 효율적이에요. 100%. 나는 그래가지고 영 바쁜데 집에 가서 뭔 일을 해야 돼요. 공부를 해야 되고. 너무 피곤해, 근데. 집중이 안 될 것 같아. 그럼 차라리 자요. 그리고 새벽 5시에 일어나. 그리고 아침에 한두 시간 확보를 하는 거예요. 훨씬 나아요. 집중도가 짱이에요. 샤워 쫙 하고 앉아있어야지 그냥 앉아있으면 자요. <laughs> 그죠? 일어나서 샤워하시고 앉아서 보시면 쏙쏙 들어와요. 아침 시간 공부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침 시간에 학원 빨리 와서 시간 되시면 일일학습 복습노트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1월 달부터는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11, 12, 6주간의 익힘장이 있지 않습니까? 복습노트가 6주간에 6장 아침에 하는 거. 그걸 묶어가지고 스탬플러 해가지고 그거를 1월부터는 매주 한 시간 봐야 돼. 한 시간씩. 전체를 다 6장을. 이것만 해도 훌륭하다니까요. 욕심내지 마시고. 문제는 지금 푸는 거 아니야. 그리고 문제는 항상 최근 거. 그리고 이런 말 하면 좀 거시기한데 그냥 주는 것만 풀어봐도 충분해요. 괜히 문제 나중에 이것저것 못 믿겠다고 뭐 누구 거 백선, 누구 거 백선, 누구 거 백선 풀잖아. 기본서 한 권이 넘어요. 왜냐하면 강사마다요, 공법은 양이 워낙 많아서 한 50% 정도는 공통점이 있어요. 50% 정도. 근데 50%는 강사마다 달라요, 말하는 게. 얘는 이게 중요하다 그러고, 전 저게 중요하다 그러고. 그리고 시험이 끝나 보면 누구 말이 맞았네, 안 맞았네. 이러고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깔리는 5, 60% 이걸 정확히 해야 되는데 대부분들은 이거를 관심 가지지 않고 어떤 유명한 강사가 이거 나온다고 했다. 그러면 그거만 믿고 이거 좋대 이거 해라 이러면서 망조가 돼버리는 거야. 정작 중요한 건 누구나 중요하다고 하는 5, 60%인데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저는 백선 같은 것도 여러 사람 듣는 거 비추해요. 그렇죠? 그 가끔 나오는 문제 줬다고 풀었다고 해서 못 풀어요. 그렇죠? 매주 보는 것도 모르는 판인데. 예? 그건 아셔야 돼요. 여러 사람 거 보는 거 나는 망한다고 봐요. 내가 경험상으로도 그렇고, 아, 이렇게 코드도 안 맞고 그것도 안 맞아요. 하나만 하셔야 돼. 그거라도 정확히 하시면 분명히 돼요. 그렇죠? 덜 힘들게. 그죠? 그러니까 너무 고민하지 말고 문제는 주는 것만. 그리고 영 불안하면 하나만 더. 문제, 예를 들어서 더 활용도 높이기 위해서 본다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수업을 듣는 문제가 아니면 그 문제집을 보고 뭐가 틀렸는지 이상한지 잘못됐는지 못 골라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수업 듣지 않는 문제집은 안 푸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제 생각에는. 만약에 제가 백선을 줬다, 기출문제집을 줬다, 틀린 건 제가 얘기해 줄 거 아니에요. 잘못됐다 고쳐라 이런 식으로. 근데 수업을 들을 거면 그 문제를 푸는 거고 듣지 않을 거면 자습용으로 문제 혼자 푸는 건 나는 추천하지 않아요. 잘못된 길로 가요. 그럼 나중에 꼭 엄한 소리를 해. 어느 문제집 이렇다고 하던데요? 잘못된 거야. 아니면 개정 전 것이거나. 그죠? 그러니까 문제는 아무리 봐도 수업 들을 수 있는 문제, 다른 사람과 푼다고 하더라도 그 수업을 들어야 돼. 그래야 그 문제가 효력을 발휘하는 거야. 안 그러면은 뭐 잘못된 지식이 쌓이는 거죠. 기출은 3월에 나와요. 그리고 지금 제가 기본서 중간에 문제 풀다가 알려주잖아요. 기출문제 나올 것도 몇 개만. 그런 것만 하시면 돼. 항상 말하는 것보다 앞서갈 필요는 없어요. 말하는 거 계속 반복. 이게 최선이에요. 먼저 앞서갈 필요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다가 막 초반에 막 몰입하다가 막판에 퍼져요. 막판도 아니야. 한 3월에 퍼져. 당연히 아시죠? 다. 댕겨보셔서. 처음이시죠? 다. 봐봐요. 그래서 <laughs> 보시면 아시는데 3월 되면 퍼져요. 그러다가 꽃놀이 시작되면서 내가 얘기하잖아요. 벚꽃 엔딩이라고. 예? 벚꽃 피면서 끝난다니까요. 그리고 벚꽃 엔딩으로 끝나다가 몇 개월 지나고 여름에 와요. 여름에 와서 그때 가서 막 발등에 불 떨어지니까 이것저것 덤비는 거죠. 그죠? 아주 중요해. 결석하지 않고 그날 그날 항상성을 1년 유지한다는 거, 그게 최선이에요. 다른 거 없어. 그리고 오늘도 봐봐요. 수업 듣고 오늘은 뭐 간담회 했지만 다 끝나고 나면 좀 한숨 주무시고 20, 30분 정도 돌려서 집중한대. 그렇죠. 그리고 한 2시간 정도 집중하고 집에 가는 거예요. 그게 맞아. 그럼 집에 가서 개인생활 하시고. 지금부터 집에 가서 공부할 필요 없어요. 그죠? 뭐 하면 좋긴 한데 무리스러워. 그렇죠? 그러니까 밤에 가서 또 하는 거는 한 뭐 5, 6월 그때쯤부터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항상 항상 그날 그날 안 지키면 그게 그때 가서 이제 독이 되는 거죠. 급하게 다 해야 되니까 몸이 힘들어지는 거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쨌건 아침에 주는 복습 노트 일단은 그것만 하시면 돼. 그리고 기본서에서 체크해주는 기출문제 있죠? 그 정도만. 항상 얘기하는 거 준 거만 하세요. 더 할 필요 없어. 준 거 하기도 바빠요. 그게 방법이에요. 그리고 학원 나오면은 계획을 별도로 세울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냥 그날 그날 하면 되는 거니까. 계획이 왜 필요해요? 그날 그날 하면 되는데. 지금 수업하는 거 아니에요. 자면 안 돼요. <laughs> 수업하는 거 아니에요.
시험, 우리 지금 시험 공고를 보면은요, 그 개정된 기준은 시험 시행일 현재예요. 시험 시행일 현재. 그러니까 10월 31일. 내년도 10월 31일 날 시행되는 거면 다 바꿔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시험 보기 전까지 개정을 계속 관심 가지고 봐야 돼요. 근데 재밌는 거 하나 얘기해 줄까요? 개정된 거가 내가 매번 검토를 해보는데 그해 개정돼서 그해 나오는 경우는 5%도 안 돼요. 결론은 그래. 이거 왜 그런 줄 알아요? 잘 몰라요. 문제 내는 분들이 잘 몰라. 왜냐면 우리처럼 그것만 앉아가지고 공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얘기해요. 요번에 우리 기출문제의 문제 퀄리티는 나는 중하로 봐요. 너무 퀄리티가 후져요. 문제 수준도 그렇고 물어보는 레벨도 그렇고 물어보는 문제 영 쓸데없는 거 물어보고 앉았고, 아니 우리 중개사 하는 사람들이 구분지상권 용도를 왜 알아야 되는 거야? 난 도대체가 난 그런 문제를 왜 내는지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중개사가 뭐 하는지 모르는 거야. 한마디로 그 양반들이. 그러니까 개정된 거는 어쨌건 시험 시행일 현재이기 때문에 내년도 10월 31일 날 개정돼서 시행된다면 바꿔서 해야 돼요. 근데 개정된 거와 문제는 많이 나오진 않아요, 사실은요. 그죠? 좀 몇 년 지나고 안정이 돼야 돼. 그럼 그때 나오더라고, 일반적으로. 그죠? 그러니까 다만 강사들이 사람을 집중하라고 바뀌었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지, 그게 막 중요해서 당장 나와 이런 의미는 아니거든, 사실은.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고. 너도 개정은 계속 신경 써야 돼요, 사실. 앉았으면 하는 거죠. 뭐 다른 바람 없어요. 앉았으면. 그래서 안 자게 하려고 애를 써요. 근데 아무래도 우리도 사람이다 보니까 하다 보면 진도는 나가줘야 되고, 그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 그거 알아요? 자세하게 한다고 강사가 얘기해 주잖아요? 그럼 강사분들 중에서도 진도를 항상 못 맞추는 분들이 있어요. 항상 보면. 그냥만은 100번 다 똑같아요. 그럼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죠? 절대 안 좋아해. 보강한다 그래봐. 그럼 보강이야? 이러지. 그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강사나 수강생분들이나 그 정해진 시간 내에 끝내줘야 돼요. 다시 보는 한이 있더라도. 그게 맞는 거야. 그래야지만 덜 힘들고 덜 지루하고. 전 이렇게 봐요. 특강 없으면 일요일은 놀자. 취지. 내 모티브예요. 일요일 안 쉬잖아요? 다음 주에 진행이 안 돼요, 수업이. 공부가. 그러니까 초반에는 무리하지 말고 그날 그날 최선 다하세요. 그리고 일요일은 그냥 가족과 함께 쉬세요. 나처럼 대공원도 갔다 오고, 그렇죠? 쉬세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나중에 여름 5월 되고 나면 이제 주말 특강 슬슬 시작하니까 그때 전까지는 좀 비축을 해놔야 돼요. 그러면 6월부터는 또 주말도 못 나올 수도 있거든요. 학원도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체력 구비를 좀 해놔야 돼. 지금 너무 빡시게 하면 안 되고.
오늘의 제 간담회는 이 정도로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